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, 예, 예.
반갑습니다. 네, 어느 종목이세요?
성우하이텍,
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예, 10,100원에 5%인데, 지금 여기서 이제 추매를 한 5%만 더 하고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, 괜찮은지, 이게 지지선인지 그걸 알고 싶어가지고 좀 여쭤드렸습니다.
네. 네.
10,000원대가.
네. 아, 이거 참 어려운 자리인데요, 이게. 추세가 깨졌다 그래요.
그래요?
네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파동이라고 그러거든요. 이게 보면 이게 이게 머리 이거 한번 이게 TV 보세요?
예, 예.
이 공통점이 뭐예요? 특징이 뭐예요? 딱 봐봐. 이렇게 보면.
무슨,
이 지금 TV 보고 계시면 뭐가 공통점이 있어요?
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예, 여기 보면 여기 꼭지, 여기 꼭지, 여기 꼭지, 그죠?
<laughs> 아, 예, 이거, 아, 예.
여기서부터 어떤 추세가 보였는지 잘 보세요. 여기서부터는 고점 찍고 밀리고, 그죠? 여기서는 고점 찍고 강하게 밀렸죠?
아. 그럼 삼천장이란 말이네요. 멀리서 보니까.
그쵸. 맞죠. 머리가 3개 나온 거예요. 정말 안 좋은 자리예요.
아, 아,
그러니까 이 종목은 이제 쇼티지가 나오면 이 사이클이래요. 삼천장 잘 아시네요. 예.
아.
이렇게 보면 삼천장이잖아요.
그리고 저는 길게는 안 보고 짧게 보니까 이게 외봉 같아가지고, <laughs> 아, 아,
예. 아니요. 길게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이렇게. 왜 그러면 가격을 볼 때는 그러니까 흘러온 역사를 딱 봐야 돼요. 근데 똑같잖아요. 이 패턴이잖아요. 여기서는 떨어지고 여기서는 떨어지고 여기서는 또 맞고 떨어졌어요. 그럼 여기서 이 라인에서 지지해 줄 수 있고 아니면 더 밀릴 수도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그런 자리에서 더 사면 만약에 사이클이 깨진다 그러면 많이 밀려요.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추매하면 안 돼요.
예,
그래서 여기는 반등 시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아, 아, 그렇겠네요.
이렇게 보면 여기 맞잖아요. 이렇게 삼천장 자리잖아요.
예, 저는 외봉만,
삼천장은 이렇게 보고 외봉 받구나.
예, 앞에만 보고.
이렇게 봐야 돼요. 이렇게 딱 길게. 왜 그러면 스토리를 볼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차트는 이렇게 보고 또 어떻게 보냐? 뒤집어 보고. 야, 이거 뒤집어도 보고 그다음에 세워도 보고, 자, 일봉도 보고 월봉도 보고, 그죠?
음.
예, 여기 보면 월봉 보면 딱 나오잖아. 그죠? 딱 나오죠.
예, 주봉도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예.
예, 뭐 이렇게 봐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연봉도 한번 봐보고, 야, 이 자리는 조심해야겠구나. 이렇게 보면 여기 윗꼬리 나오고 윗꼬리 나오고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. 그렇죠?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알겠죠? 그래서 얘 더 떨어질 수 있어요.
네. 더 떨어진단 말씀이시네. 결론적으로 이게, 예, 변경점, 예,
그러니까 이 자리는 변곡 라인이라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예, 변곡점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이런 자리는 위치가 안 좋아요. 그러니까 반등 딱 들어오면 팔고 나와야 돼요. 이 종목이 실적이 좋은 것들은 먼저 선반영이 됐어요. 왜냐면 4,000원짜리가 16,000원까지 갔다 왔잖아요.
네,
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라갔어요.
예,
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변곡이에요. 그러니까 이 자리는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어요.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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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.